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캡틴 따거라고 합니다.
아, 저 오랜만이에요, 캡틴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따고.
대만에서도 제일 식문화가 유명한 곳, 바로 이 타이난에 와 있습니다.
와, 저 그 사이즈 봐라.
와, 진짜 크다.
와.
이야, 와,
어마어마하지.
이야.
이야.
와.
아이, 강력한데?
정말 모든 음식이 다 있는 것 같은데, 대만 타이난.
아.
아이, 이게 강력.
석훈이 형이 신나셨습니다.
올라왔다, 올라왔어.
아, 너무 피곤했어.
아이고.
아,
맞아.
불안해하다가 올라왔네.
강력한데?
자, 대만 타이난입니다.
아.
게다가 잘 먹는
그럼요.
캡틴 따고까지 잘 만났네.
너튜버까지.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조합이 좋다.
한번 같이 가보시겠습니까?
캡틴 따고 난 몇 끼 먹는지가 더 궁금하다, 지금.
<laughs> 용러시장이라고 하는 곳인데 대만에서 제일 큰 의류 도소매 단지다 보니까 이 주변에 또 이렇게 시장이 형성되고 또 먹거리, 맛집 골목들이 또 형성이 됐습니다.
타이난의 대표적인 재래시장입니다.
어.
여기 있는 시장은 다 맛집이라고 소개해놨대요.
네. 그렇죠.
어, 진짜?
전부 다 맛집.
다 맛집.
어.
<laughs> 고를 필요가 없어.
어디를 들어가도 뭐 검색할 필요가 없어요.
아,
다 그냥
그 정도로?
그냥 그림 보고 나
맛집이야?
다 맛집.
여기요.
아, 진짜?
가면 돼요.
다 맛집.
아 여기구나.
와, 근데 난 이 거리 느낌도 너무 좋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식당들이 다 진짜 한 이삼십 년씩 돼서 오랫동안 이 점포들을 유지해온 곳이기 때문에 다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연도는 조금 적긴 하네요, 딴 거에 비해서.
네.
그렇죠. 예, 뭐
예.
어.
천 년이 있는데 어떡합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십, 삼십 년이 나오니까
<laughs>
그럼, 그럼.
상대적으로 조금 적어 보여서.
상대적으로 좀 엠지다.
어, 상대적으로.
음, 엠지다.
<laughs> 상대적으로, 예.
귀엽게 봐주세요.
그럼.
<laughs>
이 용러시장 바로 앞에 제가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이 한 군데 있어가지고 왔습니다.
어디입니까?
아호이산유라는 곳인데 드렁허리 국수집이에요.
오호.
드렁허리 국수?
드렁허리. 드렁허리. 드렁허리?
얘네가 이게 장어처럼 생겼어요. 살짝 뱀처럼 생겼는데
아,
그러면 거의 뭐 스태미나 음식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우, 그럼요, 그럼요.
네.
우리가 두렁이라고 하잖아요. 논두렁을 이렇게 해놓으면 그걸 헐어버린다고. 얘네들이 자꾸 그걸 파나고 흙을 파헤치고 이래서 그 두렁허리가 변천 변천돼서 이제 드렁허리라고 된 겁니다.
와, 드렁허리 볶음면 진짜 먹어보고 싶다.
약간 꼼장어 볶음. 예, 요런
아, 그렇죠.
어.
국수.
음.
우와.
오!
아, 아,
아우, 잘 먹는다, 진짜.
저건 진짜.
맛있겠다.
시원시원하다.
진짜 캡틴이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장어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면 같은 경우에는 식감이 되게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
어.
쫄깃쫄깃해요.
아, 진짜 맛있겠다.
그냥 그 보상면 느낌 아니에요?
어.
보상면? 아, 콩팥.
아, 신장볶음, 콩팥볶음.
네, 되게 부드럽습니다.
칠천이백 원.
어.
예.
아, 맛있겠다.
사실 저런 게 진짜 맛있는데.
그럼요. 저게 이제 시장 분위기 확 나잖아요.
그러니까.
와. 그러니까 이 콩팥이 사실 냄새가 조금 나요, 원래 고기에서. 근데 이거는 향을 되게 잘 잡았으면서도 되게 식감이 살아있네요.
저거 잡기 쉽지 않은데.
엄청 쫄깃쫄깃해요.
와.
아, 너무 잘 드신다.
아, 캡틴 따거는 원래 중국에서 좀 살았습니다.
어, 맞아.
예, 유학, 유학을 해서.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저거, 저거, 저거.
아, 아, 심장탕. 저거는 돼지 염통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저거 국물 먹으면 건강해, 진짜로. 아, 진짜 맛있죠.
약재를 넣고 달여서 끓여가지고 삼계탕에서 나는 좀 그런 향기랄까?
그죠. 그렇지. 아하.
이 돼지 심장이 또 타이난의 또 유명한 별미거든요. 음, 식감이 씹히는 맛.
이게 식감이 쫄깃쫄깃해요.
쫄깃, 쫄깃. 그렇지.
예.
어, 같이 먹는구나. 역시 드실 줄 아는 사람.
아,
아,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좋아하는 거
에이, 예.
아, 난 진짜 이제 좀 속이 시원하네요.
하나만 먹지 않고
어.
그렇지.
여러 개 섞어서 먹어야지.
섞어 먹어야지. 저는 진짜 면 같은 거 저 심장탕에 넣어서 먹어요.
왔다, 왔다시. 그럼
오.
<laughs>
모밀로다가.
슥 한번 가야지.
아우, 잘 드시네.
다 갖다 놓고 먹고 있어, 지금.
아우, 잘 드시네.
냅다 먹는 거지 뭐.
아,
아우, 야, 잘
속 시원하다 진짜.
저렇게 먹어야 돼.
드신다.
아.
아우.
저 국물 한번 싹 먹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그럼 땀 쫙 나오고.
캡틴 따거 지금 바지 까면 바지 열려있지, 나처럼.
백, 백 퍼센트 열어놨어.
백 퍼센트 열려있어.
백 퍼센트야.
캡틴 따거는 고무줄 바지만 입어요.
고무줄이야.
아.
버클을 안 채웁니다.
역시.
어, 무슨 말씀이세요?
그리고
서운하게.
어, 지우구나.
고무줄 밥 먹고 그다음에 고무줄 아래 피가 안 돌잖아요. 그거 간지럽다고. <laughs> 그래서 여기를 계속 그냥 말은 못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약간 또 이게
아이!
어, 뛰어.
말아 올려요.
어.
말아 올라가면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어, 빼주지. 그렇지.
다 빼고 이렇게 다 그게 시장이야.
가, 가, 갑자기 런지를 해.
어?
여러분들 길 가다가 갑자기 런지한다?
어?
그러면 생각하셔야 돼요. 아, 쟤 배, 배부르구나.
이거 갑자기 그다음에 차,
그렇지.
그렇지.
차 이거 골반 털으면은 이게 먹던 사람들이 아는 거야.
아, 이게 아무래도 저희 셋이 그 경험담이 있다 보니까
예,
그럼,
공유가 되네요, 진짜.
자연스럽네요, 진짜. 예.
그럼요.
아, 소름 돋습니다.
저거를 여기까지 와서 안 먹어볼 수가 없지. 야, 시장 한 켠에서부터 이 냄새가 아주 가득한데 이게 뭐냐면 취두부입니다. 취두부.
오, 와, 저거는 못 먹는데.
아, 아, 저거는 진짜 좀 어렵습니다.
나 저거는 정말 못 먹는데.
좋아요?
저 솔직히 얘기만 들었어요. 대만 취두부는 좀 다르대요.
달라요.
단맛이 좀 나가지고 그
어.
아,
우리가 아는 취두부랑 조금 다른 느낌이래요.
어,
아.
다른 느낌이긴 한데 향은 똑같아요.
어, 어.
어, 진짜?
그래서 이 향을 이기는 것 또한 사실은 여행에,
어,
어.
예.
느끼는 거니까 그 지역에.
그리고 취두부에 한 번 빠지면 진짜 말 그대로 취한다고 해서 취두부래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오.
완전
취해서.
이렇게 맛있대요,
중독된대요, 진짜로.
희한하네.
이게. 아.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뚫려있는 공간인데도 지금 여기 냄새가 꽉 차 있거든요. 취두부 냄새가. 마늘에다가 굴소스에다가 이 싹 고춧가루 이런 걸 올려가지고
와, 소, 소스는 좋은데? 조합이?
그래서 저거 진짜 드시는 분들은 진짜 미식가예요.
그러니까.
예.
이 취두부가 막상 먹어보면 또 먹을만 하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취두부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몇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취두부를 되게 좋아를 합니다.
어, 잘
어,
진짜.
드시네.
여기는
어, 젓가락질 잘하시네.
근데 일단 음식의 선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그러니까.
와, 저거 다 드시네.
어.
와, 대박.
그리고 음식도 길게 안 가. 딱딱딱딱 빨리 먹고 싹 가더라고.
빨리 빨리 먹어야지.
방금 이렇게 식사를 했으니까 또 디저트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아, 대만 디저트.
순서 진짜.
이 타이난에만 있는 디저트가 또 있대요. 야, 사람 진짜 많다.
어, 뭐지?
你好，啊，我想要姜姜糖番茄好。
생강?
생강 토마토?
생강 토마토? 뭐야?
생강 토마토?
어? 이게 뭐야?
토마토랑.
자, 삼천 원입니다.
이게 술에다가 감초에다가 생강을 섞은 건데
아니, 우리 예전에 생강역 거기다 그거 토마토 찍어 먹는 그런 느낌 아닌가?
그치, 그치. 약간 생강엿에다가,
아. 그럼 무조건 맛있지.
이걸 섞어 먹겠습니다. 와, 아, 이거 되게 특이하다 맛. 이게 우리가 맛있는 맛 하면 대체로 단짠 단짠 하잖아요. 단맛하고 짠맛.
어.
얘는 좀 단쓴이에요. 단쓴.
단쓴.
단맛하고 쓴맛. 생강이 살짝 매콤하게 쓴맛이라 이거를 이제 이 소스에 찍어 먹었을 때
와, 저 너무 맛있겠다. 저 궁금해.
와. 아, 맛있네.
약간 쓴맛이 있대요, 지금.
왜냐면 생강이 끝맛이 약간 맵고 쓰고 이게 있죠.
그렇지. 그러니까.
토마토가 또 싹 어울릴 것 같은데? 맛있다. 저 웃음 나오면 맛있는 거야, 무조건.
네.
어마무시하구만 이거. 이게 되게 단데요. 다크한 단맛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쓴맛이 느껴질 정도의 중후한 다크 초콜릿 느낌. 저 사장님이 설명해 주신 건데 토마토가 약간 차가운 음식이래요. 근데 생강은 약간 따뜻한 음식이래요.
어.
그러니까 온과 냉 해가지고.
아.
아, 그거, 그거 예술이죠.
아, 조합이구나, 그게. 응.
그렇죠. 그러니까 대만은 늘 디저트 저런 느낌이에요.
아.
어.
아, 진짜 오묘한 매력이네 이게.
저렇게 오묘하면 입에 계속 들어가거든요. 이게 뭐지? 뭐지? 막 이러면서. 자, 바로 뭐 넘어갑니다.
아, 주전부리 간다. 와, 주전부리.
예. 우리 캡틴 따거는 안 쉬어요. 계속 가요.
아, 쑥가네.
다 보여주는 겁니다.
대만의 안평노가라는 곳입니다. 대만의 제일가라는 별명도 있는데 여기에 처음으로 네덜란드 사람들이 돌로 길을 깔았다고 해요.
안평노가. 어.
음.
어? 탕후루다.
탕후루.
진짜 이건 찐 탕후루네.
그러니까 여기 로컬 탕후루를 먹어보는 거죠.
아, 네.
예.
好，那我要一个这个。啊？
啊，无这马现在吼，我刚做起来的，咬下去会粘牙。
啊。
따끈따끈한 탕후루.
아. 아. 谢谢.
오!
오.
어우!
안녕. <laughs>
어우!
맛있네 지금 먹어도. 와, 이거 뭐야?
와, 뭐지?
그래서 뭐
새우 과자?
새우 과자, 어우, 무조건 맛있지.
아, 뻥튀기다! 저거 무조건이지.
이거 손 대면 계속 먹는 거잖아, 이거.
그렇죠.
아, 저건 진짜 멈출 수가 없지.
저거 일단 한 봉 들어갔다. 그럼 두 봉 가야 돼.
무조건이지, 이거.
저.
한국의 알 그거랑 이제 비슷한 계열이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샤가 새우, 빙이 이제 전병 병자인데 여기에 진짜 새우를 넣어서 새우 맛을 입혀가지고 이 새우 뻥튀기. 这个多少钱啊？
这一包一百二，一百二。
一百二. 후추 맛이랑 매운맛이랑 김맛이랑 이렇게 네 가지라니까 네 개를 사보겠습니다.
어, 잠깐만, 네 개?
네 개. 어?
어?
아, 진짜 뭐야.
네 개?
빨리 주세요.
왜?
주세요, 빨리.
어, 아니야?
아, 아 없나 보다.
아니야?
아, 아 주는 줄 알았네.
아. 와, 저 네 개 사길래 우리.
아예 안 보시네.
아, 보지도 않네.
이건 또 뭐야?
저거 진짜 맛있어요.
저거 뭐야? 에그롤 과자?
에그롤.
와.
어, 저 무조건 맛있죠.
에그롤 진짜 맛있어요.
我可以吃刚出炉的吗？
可以啊，有点烫哦。
와,
내가 딴 거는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우, 맛있겠다.
저게 계란 과자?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촉촉함이 동시에 있어요. 와.
아니 근데 이 시장 음식에 정말 진수를 보여주네요.
진짜로 종류별로 다 나오잖아요.
진짜 이게 예측이 안 되는 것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어요, 지금요.
아, 씨, 난리 났다. 예. 저거, 저게, 저거 제가 한 삼만 원치 먹었는데.
와.
이거는 제가 스튜디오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
와!
어, 아, 아!
아! 제가 말했죠? 아, 저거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그래 왠지 아니 왠지 오늘 있을 것 같더라고.
캡틴, 캡틴 따다.
와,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드시죠.
자, 자, 짠, 짠!
에.
자, 자.
자, 우리 청춘은 바로 지금!
자.
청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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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바지.
먹어.
음!
음, 우리가 늘 먹는 그 과자 맛이네요.
무슨 맛인지 알겠어.
음.
쿠키 그 얇은
맛있어.
음.
계란 과자 맛. 이거 아주 무지막지한.
우와.
이게 보기에는 되게 퍽퍽해 보일 수 있는데 얇게 말아가지고 돌돌 만 거라서 겹겹이 쌓여있어.
음. 음.
그래서 부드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어, 어디 해줘? 어, 말도 안 돼.
오리지널 어딨어, 오리지널. 여기, 여기 있다.
음.
우와.
아,
난 이거.
아.
난 이거.
아, 이 새우 때문에 이 짭짤한 맛이
음.
그러니까.
야.
입맛, 이, 이 침이 확 고이는 그런 맛이에요, 이게 지금.
아니.
알 그 새우 있잖아요.
음,
네.
아, 아, 네.
음,
거기서 너무 조미료 말고 천연 재료로 만든 알 그 과자 같은 느낌.
음. 맞아.
네.
음. 이렇게 먹으면서 지금 앞에 에그롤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계속 한번 만나보죠.
어, 음, 어, 캡틴 따거 이뻐 보여.
자, 근데 여기서
아.
물을 저기구나.
도보로 삼 분만 가면 됩니다.
哎，你好，谢谢。
谢谢。수옥이 한자로 나무수, 방옥 뭐 이런 건데 나무가 이 건물을 휘감고 있어가지고 트리하우스라고 불린답니다.
와.
아, 진짜.
대만이 저런 데가 진짜 많아요.
아.
어, 뭐야?
와.
지금 나무들이 다.
나무가 벽인 거예요, 지금?
예.
어.
되게 신기하다.
그러니까요. 와.
어떻게 보면 누가 모르는 사람이 보면 흉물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 그걸 되게 멋지게 또 바꿔놔가지고.
그렇지.
시간이 흐르면서 집이 그냥 나무의 일부가 돼버렸어요.
네.
그렇죠.
이 안평수옥 저 바깥쪽 일대에는 원래 염전이 많았었대요. 그래서 그 염전들에서 나온 소금을 보관하는 창고였는데 이렇게 나무와 집이 하나가 된 이런 모습.
와. 저기 나무 뿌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와.
와.
어, 근데 되게 신기하다. 저렇게 돼 있는 게.
우와.
아, 대단하다.
야.
대만에 저런 데 진짜 많아요.
아.
방향제.
와, 너무 이쁘다. 앉아서 카페 오듯이 와도 너무 좋겠는데요? 아, 좋다.
아니, 오른손 뭐야? 아이스크림? 야, 쉴 때도 먹으면서.
아.
와. 이거 박수.
아.
아.
어우.
아우, 진짜, 씨.
야, 정말 이 사람.
진짜 못 말려.
야, 맥주에 아이스크림?
아, 참. 저 진짜 맛있어요, 맥주
아유, 진짜 이뻐 죽겠네.
대박이다, 저거. 오, 저거
아이스크림.
그렇지.
해봐야겠다.
약간 에일이 쓰잖아.
단맛, 쓴맛, 단맛.
어울리는구나. 단맛이랑.
쓴맛, 단맛. 그러니까 대만은 단쓴이잖아요, 단쓴.
아우.
야, 근데 맥주에 아이스크림은 생각도 못했어요, 지금까지.
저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와, 저거 해야겠다.
저 모르는구나.
어, 이야, 진짜.
어, 야시장.
야, 야시장.
자, 여기 위험합니다.
아.
야시장은요.
와, 야시장 위험하죠?
야, 예, 야시장은 위험해요, 진짜.
여러분, 어, 야식을 허락하는 곳이잖아요.
야, 그렇지.
그럼.
아, 조명과 음식과 사람과 모든 것이 어우러져 있는 곳.
모든 것이 맞습니다.
그렇죠.
네.
진짜 찐 야시장.
아하. 야, 이거 뭐 말을 못 하겠다, 이거. 아니, 먹을 게 저렇게 많나요?
아,
<laughs>
와, 지, 아, 그러니까 아시아가 세죠.
아시아가 세요. 네, 이게.
예.
야시장 하면 대만, 대만 하면 또 야시장 아니겠습니까? 오늘 타이난에 제가 혹시나 모르는 것들이 있을까봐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我是吴浩。
그러니까, 어.
예.
제가 세계 여행하면서 아프리카 여행할 때 그 중간에 만난 친구예요. 근데 딱 이 친구가 여기 타이난 근처에 산다 그래서 제가 한번 도움을 요청해봤습니다. 아, 입구부터 장난 아니네.
台南其实算是被称为台湾的美食之都，在这边很多吃的啊，然后其实会很多人，只要一假日，像台北人啊、台中啊，他们就一定会南下，然后找一些吃的。
어. 어.
尤其花园夜市又在台湾是最有名的。
그치. 대만에서도 미식의 도시로.
오.
대만 자체도 미식인데.
我要吃彩色地瓜球。
彩色地瓜球。
오!
어, 색동 고구마볼.
아,
아, 맛있겠다.
뭐야, 저건 또.
저거는.
이 에피타이저는 조금 조금씩만.
예.
아, 걸으면서. 귀엽다.
천삼백 원입니다.
아.
약간 우리 찹쌀 도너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예.
되게 이쁘게 생겨가지고.
저거는 걸어다니면서 먹고 다른 거 찾는 거예요.
아.
어.
그러네.
에피타이저.
예.
에피타이저로.
음. 근데 이거 좀 완전 살찌는 맛이긴 하네요.
야, 우린 그런 거 좋아하지.
어떻게 안 찌려고.
예. 아, 맨두, 딤섬.
늘. 야, 이거 진짜.
맨두 맨두.
맨두.
아.
아, 타피오카.
뭐야? 타피오카.
이 타피오카 쫀득쫀득한 거 아시죠?
음, 네.
예. 저게 약간 감자떡인데 그 안에 약간
자.
정말 사람 많네요.
달걀구리한 향이 있어.
어.
밀크티 먹으면 버블 있잖아요. 그 똑같은 재료거든요. 살짝 그거 씹는 맛도 나고 살짝 달짝지근한데 마늘이 있으니까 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你好，你好，尝试一下它。
오리발?
오리발?
오리발.
오리발 커요.
哦，这个呢？
这个是鸡，原味蒜头辣味。
这个加这个吧。
닭발 반, 오리발 반.
오.
와.
나 오리발은 나 처음 봐. 오리발.
오리발은 저 처음 보네요.
이 오리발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요리 중에 하나거든요.
아, 저,
다 발린 거네. 지금 뼈는 다
아, 그러면
아, 다 이제 뼈
발렸네.
다행이다.
발랐네요. 예.
예.
어.
엄청 쫄깃하겠다.
야, 저거 어떤 맛일까?
닭발보다 조금 더 물컹하고 레몬의 상큼함이 들어가 있어서 한국에서 먹는 불닭발하고는 조금 더 다른 느낌이에요.
와, 진짜, 야, 타이난 대단하네.
아, 닭발 나 너무 좋아하는데.
아, 이것도 못, 못 뼈구나.
아, 뼈가, 어,
마늘 닭발이에요. 와.
마늘 닭발?
뼈가 있네.
가져와. 그것도 줘. 그것도 줘.
별거 없네?
와,
그거 떠줘.
어, 뼈 없어.
떠줘.
다 발랐어, 다 발랐어, 다 발랐어.
살짝 그 대만에서 좋아하는 간장 베이스? 달달한 느낌? 거기에 마늘 향을 입힌 거고요.
아, 맛있겠다.
아, 닭발.
怎么样？
不错。
这是我最后一个想吃的东西。
蚵仔煎，蚵仔煎。
蚵仔煎，蚵仔煎。
와!
아.
저 굴 진짜 좋아하는데.
아니, 이거.
긴장하는데, 진짜.
저는 굴을 퍼먹어요, 숟가락으로.
진짜, 저 진짜로. 어.
어, 진짜.
와, 근데 약간 우리 부산 동네 파전 느낌 있잖아요.
예.
어.
예.
아니, 여기 있는 음식 먹으려면 한 달은 걸리겠는데?
그러니까.
와.
어, 이거 뭐야?
뭐야?
와.
안에 국물이 조금
굴전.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밑에는 조금 바삭하게 한 다음에 위에는 살짝.
부드럽게 한 거죠.
好吃吗？你喜欢？
이건요 이제 굴이랑 고구마 전분에다가 야채랑 이렇게 묻혀서 구운 건데 화원 야시장 이 집이 진짜 잘하네.
야, 사람이 좀 진짜 좀 야속한 게 또 아까 그거 주고 이거 안 주니까 좀 서운하네요.
아,
어.
무슨 말씀이세요?
아,
예.
저거는 요리를 해야 되잖아요.
아, 자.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이렇게
취사를 해야 되잖아요. 어.
자, 하나 구워요.
좀 어.
여기
아,
알겠습니다.
철판이니까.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你有吃过台湾什么不好吃的食物吗？
없다는 거죠.
<laughs> 哎，这是很认真的问题，你可以老实回答我，我很想知道而已。 <laughs> 你觉得台湾什么东西不好吃？
없어, 없어.
없었어.
想不出来。
好，那都是好吃。 <laughs> 哇，你很适合住在台湾欸，你会考虑住在台湾？
先帮我找个台湾妹嘛。
好。 <laughs>
채널 B tv.